시편 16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즐거움이 넘치는, 기쁨이 넘치는 그런 생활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시고 또 피난처시고 이렇게 고백하고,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 또 오직 한 분 계신 하나님이 나의 복이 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고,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다. 정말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로서 아주 존귀한 자고, 또 그와 같은 백성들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이 든든하고 기쁨이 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저는 저희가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고 아니하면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자는 괴로움을 더하고 그 저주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는 그런 일은 절대로 하지 않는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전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산업이 되고 우리의 소득이 되고 우리의 분깃이 되어서 늘 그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그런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줄로 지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내게 줄로 지어진 구역이라는 것은 내게 주어진 역할 또는 직업이나 또는 자기의 영역이나 이런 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에 아름다운 것이 아름답다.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내게 하는 모든 일들이 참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늘 우리를 가르치시고 또 인도하시는 하나님, 낮과 밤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지키시고 또 연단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고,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언제나 보호자가 되시고 또 하나님을 항상 모시고 살 때 우편에 계심으로 요동치 아니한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고 내 육체도 안전하고 그리고 내 영혼이 이렇게 정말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래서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옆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천국의 삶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를 구원한 생명의 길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삶은 기쁨이 넘치는 삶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동안 우리의 보호자와 우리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시고 또 하나님을 제일로 섬기는 그런 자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하는 일들을 아름답게 하실 뿐 아니라 천국에 가서도 영원한 기쁨의 세계에, 이제 영원한 기쁨의 세계에 우리를 들어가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 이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고, 기독교는 울면서 가다가 웃으면서 해피엔딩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날마다 날마다 그와 같은 가면 갈수록 기쁨이 더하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마귀의 그 시험이나 유혹이나 세상의 죄악과 그런 모든 타락된 욕심으로부터 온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즐거움으로부터 모든 우리의 삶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삶, 또 그 보호 속에 늘 찬양하고 기뻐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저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기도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정말 주밖에 나의 복이 없고 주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이며 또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하시고 또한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는 주님을 고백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날마다 아름답게 변화되고 또 날마다 그 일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우리 성도들의 삶과 또 종의 가정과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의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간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